아, 진짜 대가리 없는 오뎅탕을 먹고 맵기만 하고 국물도 맛없고 오뎅도 먹을 게 없고 뭐야.
먹을 게 없었지? 음.
오뎅이나 한 여덟 개 주든지 삼만 팔천 원이면 오뎅 네 개, 네 개래.
<laughs> 오뎅 한 두, 두 개, 두, 네 개야?
어, 배고파서
네 개인데 네,
네 개 깔는 거야?
국물만 퍼마시도 왔다.
오, 그러니까 오뎅 하나에 만 원이야.
<laughs>
아, 너무 비싸다, 비싸도.
그러네. 삼만 팔천 원.
아, 국물도 매워서 퍼먹기도 어려웠어.
그러니까 밥을 말아 먹고 싶더라고.
그러니까. 아무튼 그렇게 먹고 왔습니다.
그러니까 이렇게, 이렇게 욕하는 골프장을 복수를 해야 되는데 뭘로 하지?
못해, 우리는.
그러니까
대기업의 복수는 안 되잖아.
내가 아니
홀인원 하면 되지.
그게 복수야?
어.
오백만 원 나가.
내가 블로그에 욕하는 거 빼고는 복수할 길이 없더라고.
그거 말고 할 게 없어. 이제 후반은 비가 그쳤고요. 자, 파포로 나갑니다.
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어좀, 찍으면 안 돼요?
어, 다 찍읍시다.
혜지 오빠, 우리 단체 사진 어디서 찍을까?
나이스야! Good shot!
어, 이거 글로 가냐?
<laughs> 안전하거든요.
왼쪽 봤는데 오른쪽 가버렸네. 너무 나가지 않았나?
아니, 괜찮아요.
안 나갔어?
응. 그러니까 오늘 허벅지 신경 쓰느라고 <laughs> 얇은 바지 입었는데,
야, 이거
몸매가 좋습니다.
아유 씨, 얼어가지고, 응?
오비나무 다 그 허벅지 때문이야.
밑에 예술이고요.
허벅지 때문이지 뭐. <laughs> 깔아서 잘 갔다, 깔아서. 야, 오빠도, 오빠도 까는구나. 어, 허벅지 힘이 저렇게 중요해. 후반은 이제 알딸이 음주 골프.
엄마?
엄마 알딸딸해.
아, 진짜.
<laughs> 어머, 알딸딸해.
야, 이거 치, 이거 취중 골프인데, 이거 완전히.
그러니까 큰일 났네.
어, 어지러워.
어떻게 하겠어? 이렇게 치려고 치긴 쳤는데. 힘이 들어가. 쉬었다가 치면 힘이 들어가. Good shot! 오.
아, 너무 저쪽이다.
페어웨이.
추워요, 추워요.
등, 등골인지 좀 없어갖고 하나.
그러니까 없어, 잠바 입어야 되겠어.
가만 괜찮은가 봐. 날씨가.
다섯 개 입었지?
자, 쉬운 거로 그냥 유틸로 좀 큰 거 같은데 칠게요. 아, 역시 분하니까 샷이 안 되네요.
안 돌아가. 아, 그러니까 안 먹고도 저렇게 효과 만점이야. 응. 그렇죠.
나이스.
나이스. 어. <laughs> 술 먹은 거 맞네. <laughs> 술은 우리가 마셨는데.
한잔 했어.
<laughs>
아, 아깝다.
아, 크다. 어, 잘했어.
나 오케이 아니야?
이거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나 오케이 같은데?
아, 오케이 하려고 하고 있잖아.
오케이, 오케이.
네 목소리에 묻혔어, 오케이가.
어, 너무 잘했는데?
나 몇 발자국이야? 잊어버렸네?
아이.
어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되지.
야, 야, 야. <laughs> 너무 셌다. 아, 진짜 방향 완전 정확했는데. 아, 너무 센데? 아까 잘 죽는다고 말해놓고 뭐하는.
아, 이거 하나.
자, 이것도 크다, 이것도 커. 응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어, 정종 하나 마시고 방향 감각 제로. <laughs> 그러니까 난리 났어.
머리가 안 가, 엉망.
빈속에 먹어서 그래, 우리.
아, 내가 진짜 술을 잘 먹었는데.
아니, 왜?
이번 홀 파파이브의 홀입니다. 자, 다시 차근차근 치는 거를 해봐야 되겠어요.
아, 또 밀린다.
어, 괜찮아.
아씨, 계속 밀리네.
벙커 앞에 저 정도야 뭐.
어디로 가냐?
그러니까 진짜 오늘 술 드신 거? <laughs> 그래, 한 잔씩 해야 된다니까. 너무 청렴해도 안 돼.
하나만 날 치겠습니다.
너무 청정지대야.
아이,
철아, 과음하지 말랬잖아.
그러니까
아깝다. 아이.
어디 보여? 콩이 왜 안 보여 나? 어떻게 된 거야? 어차피 먹으나 안 먹으나 똑같은 거 보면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하네.
그러니까. 항상 먹은 것 같아, 보면.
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왜, 왜 안 드시고 무너지시는 거예요?
안 먹었는데 먹었더라고. 언제 먹었어, 언제 먹었어?
응? 왜 그래?
아, 살짝, 살짝 뽑았고.
<laughs> 어, good shot. 잘 쳤습니다. 어, 끝에 맞았어. 이거 어떡해? 이 추운 날 우드가 맞을까 모르겠습니다. 짝짝 맞아줘야 되는데 파파이브에서 오늘 안 맞으면 우드는 이제 안 하고 유틸로.
뭔가요? 아, 짧다. 다 못, 못 뻗었지. 밑으로 파졌어. 쭉 나가야 되는데. <laughs> 너, 너무 끊으시는 거 아니에요?
오늘 이상하네.
Five on 안 하면은 나는 기분 나쁘다.
많이 먹었나 봐. 힘이 없어, 지금.
<laughs> 그래, <laughs> 왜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?
힘이 없어.
너 이건 힘이 넘치지. <laughs>
어메.
왜 치다 말았대? 아유, 나이스. 오케이. 어, 이런 건 막 넣어도 들어간다니까? <laughs> 혼자서 힘이 풀려가지고 저렇게 <laughs> 왜 그러시는 거예요?
실력. 야, 다시 힘을 내고.
그, 그 냄새가 그렇게 사람을 잡는구나.
아, 내가 냄새 약했어.
그러니까.
아, 빨리 뛰어야지.
오늘 파포, 네, 파포의 홀이고요. 뭐 페어웨이 공 떨어지는 구간은 널찍해서 괜찮아요. 아, 이쁘다. 새들이 꽤 꽤 잘 날라요. 아, three on이 이렇게 어렵나요? 마지막에 꼭 그런다. 아, 그 뭐 보기로 했으니까 됐습니다.
Good shot.
나이스야. 힘빨 좋아, 힘빨 좋아. 벙커 방향 위에. Nice, nice, good shot.
아이패드 좋다.
감사합니다.
좋습니다.
아, 그걸로 가나?
야, 안 돼.
해저드 방향이야.
아, 뽕다.
이런
아,
어우.
이통당.
야, 저 수영 좋아하는 뒤에 다 따라왔네.
<laughs>
언니, 언니도 그걸로 가면 어떡해?
아,
<laughs> 진짜.
아, 뽕당했습니다.
야, 골비 깔끔한 거 꺼냈잖아, 나. 저도 티에서 치겠습니다. 백이십오 보고.
야. 아, 뽕씨도 올라간다.
올라갔어, 올라갔어. 나이스.
아유, two on했다 싶으니까 또 해저드 티예요. 해저드 티에서 백이십오 딱 올렸습니다. 차이로 저는 선생님을 얻었습니다. 예상하고 치네.
저봐 저봐 좌측 봤잖아.
알았어, 나는 똑바로 볼란다. <laughs>
자, 그런다. 아니야.
네, 감사합니다. 보기 해저드 한번 갑시다.
마포 위로 지나가면 돼, 마포 위로.
버디!
아니야, 방향이 아니야.
야야야야야야!
아,
아, 너무 길어. 아.
나이스 파.
응.
사 번 홀 파쓰리예요.
또 쪽지 있어요?
어, 저 건너서
백삼십오면은.
백삼십오 해저드를 건너는
아, 저 우측.
방향이 우측이 열렸어,
열렸어, 열렸어.
어, 벙커.
열렸어. 어, 벙커야. 이거는 뭐, 이건 뭡니까?
아, 나 이상하게
어디 갔냐?
이게 무슨 일이고? <laughs> 왜, 왜 술을 마시지 그랬나? <laughs> 안 마시고 왜, 왜 이렇게 곡소, 안 마시고 곡소리를 이렇게.
아이고, 술 너무 많이 먹었나 보다. 어디로 갔어요?
카트도 두 대 맞았어요.
카트도로 쪽으로.
카트도.
응. 저 정도니 마셨으면은, 야, 그냥 그 자리에 누웠겠어.
머리로 딱 맞춰놨는데.
<laughs> 없는 게 다 뭐야.
걷지를 못하지.
<laughs> 업어, 업어댕길 뻔했어.
질질 끌고 가야 돼. 뭘 어머 없기는.
<laughs> 그러니까. 아이고, 전반이랑 딴 사람이 왔어. <laughs>
전반에 그 사람 퇴근했어요. 새로 왔어요.
그렇구나. 하기는 갈 땐 가야지.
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주변이 임팩트 좋아서 아이언 짱 나가는데. 짱 나가는데 짧어.
앞에 있습니다, 볼.
<laughs> 네.
예, 같이 치고 있습니다. 역시 돈독한 사이입니다. 예, 맞습니다.
이게 뭐야? 진짜 무슨 일이고. 진짜.
아, 이런 사이입니까?
<laughs> 파쓰리에서 진짜. 아, 저도 새로 왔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오전에 그분이 가셨군요.
아니, 가셨어요. 가셨어요.
예.
올리던 그분 갔어요. 추워서 나인을 치고 가시고 <laughs> 새로운, 새로운 백돌이 네 분이 오셨어.
아, 이거. 하, 오, 육,
<laughs> 기가 막히네 진짜. 아, 아주 보란듯이 올리라.
해줄 거요?
<laughs> 보란듯이 꼴찌를 했다.
저, 두 분이 사귀시는 거죠?
<laughs> 그러니까 야, 진짜 보란듯이 쳤다.
옆에. 예. 네. 어디로 가야 돼요? 아, 그래요?
기가 막히다.
아,
아유, 아니 이게 웬일이야. 웃통까지 벗어제끼고서는 이렇게 치는 거 있기 없기. 아, 이렇게 이렇게 쳐줘야지. 와, 나이스. 아, 기가 막혀.
내리막 오르막.
아, 좀 더 봤어야 되는구나. 다 가셨어. 나이스.
아,
오케이의 힘이야.
오케이, 힘이 커.
오케이. 그러니까 샷은 엉망이지만 시간은 잘도 가네. <laughs> 아, 전반하고 다 다르신 분들하고 치니까 또 새롭네요. 오빠는 어디서 오셨어요?
안동.
안동? <laughs> 전반 그 오빠 아니구나. 와!
아,
야, 안동에서 제대로 오셨다. 전반 그분보다 더 잘하시는 분 오셨네.
오전분은 퇴근하셨죠?
<laughs> 그러니까. <laughs> 야, 안동분 최고. 옷들은 다 똑같아도 후반엔 다른 분들이에요. 오, 나이스.
오.
약간 오른, 아니에요.
그분이 어디 갔냐? 사라졌네.
있어요. 지금 내려와. 벙커 위에 뒤쪽으로.
고맙습니다.
Good shot.
자,
Nice. 똑바로 잘 갔습니다.
아.
나이스, 나이스.
오랜만에 직선 탔어요.
여기도 똥이 있네.
오 번 돌면, 오 번 돌면 뭐 끝난 거지. 전반 돌면 끝난 거지. Good shot. 오랜만에 그분이 오셨어요.
네, 맞습니다. 아까 가셨던 분. 몸통으로 칠 것도 없어. 그냥 팔로 나가기만 해도 다행이야. 자, 거리가 얼마 안 나와서 쇠빠지가 가야 되는데 추워서 잠바는 못 벗겠고. 벙커 앞에. 아, 더 보냈어야 되네. 세 번째.
아유, 깜짝. 아, 오전 분이 가셨어요.
<laughs> 아니, 진짜 딴 분인 건 맞네. 오전에 그분 진짜 가셨네. 멀, 멀리 가셨네.
예. 나이스!
Nice! Nice!
멋있습니다.
응. 역시 오르막엔 과감해야 돼.
나이스!
아, 그냥 이십 미터 펫을 썩 넣어버렸어요. 버디는 아니었지만. 만족!